사도행전 십칠 장 십육 절에서 삼십사 절. 세상 한가운데서 복음을 말하다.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방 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러라. 그를 붙들어 아레오바고로 가며 말하기를
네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 네가 어떤 이상한 것을 우리 귀에 들려주니 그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노라.
하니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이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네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이에 바울이 그들 가운데서 떠나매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 우상으로 가득한 도시에 복음을 전하다. 바울은 아테네에 머무르며 도시 전체가 우상으로 가득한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회당과 시장 그리고 철학자들 앞에서 예수와 부활을 전했고 사람들은 그의 가르침을 새로운 것으로 여기며 관심을 보였습니다. 아테네는 지적으로 앞선 도시였지만 영적으로는 하나님을 잃어버린 도시였습니다. 바울은 그 문화를 피하지 않았고 정죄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그 안으로 들어가 대화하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복음은 세상과 담을 쌓는 것이 아니라 세상 한가운데 하나님의 진리를 드러내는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복음 안에 담긴 그 은혜를 전하기 위해 모든 노력을 아끼지 않았던 바울과 같이 세상 가운데 힘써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 알지 못했던 하나님, 이제는 만나야 할 하나님. 바울은 알지 못하고 위하는 신을 소개하며 하나님은 천지의 주재자요 생명의 근원이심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날에 부활하신 예수로 세상을 심판하실 것을 전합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은 철학이 아니라 생명이며 객관적 지식이 아니라 영혼을 만지는 사랑의 초청입니다. 그가 선포한 복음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입니다. 바울은 철학적 논의로 끝나지 않고 반드시 십자가와 부활을 선포했습니다. 부활은 당시 철학자들에게 걸림돌이었지만 동시에 복음의 능력이 드러나는 지점이었습니다. 복음 전파의 결과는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신실하게 주의 십자가와 부활을 증거하는 우리가 할 책임이 있는 자세인 줄 믿습니다. 세상 속에 그들의 문화와 배경을 존중하면서 복음의 본질을 타협하지 않고 전하는 것, 부활의 증인으로 부름받은 우리가 감당할 귀중한 사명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거칠고 무정한 세상에서 사느라 지쳤습니다. 얼굴빛 환한 사람들과 만나고 싶지만 거리에서 마주치는 사람들은 언제라도 화낼 준비를 갖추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행복을 위해 자기, 돈, 쾌락을 우상으로 추구하지만 그것은 오히려 우리를 더 큰 불안 속으로 몰아갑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의 온기로 우리 속에 깃든 두려움을 녹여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